안녕하세요. 롭다TV입니다. 문득 여러분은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지속가능한 미래, 환경 친화적인 지구. 너무 좋지만 내가 노력한다고 달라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 분들 오늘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침대에 누워서도 지구를 지키고 돈도 벌 수 있는 투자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코스피가 3000대를 돌파하면서 요즘 주식시장은 말 그대로 굉장히 뜨겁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투자 관련해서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ESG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SG 투자가 각광받게 된 배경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라는 전례 없는 팬데믹 상황과 최악의 기후위기를 꼽을 수 있는데요. 미국 대선에서 승리한 바이든은 파리기후협약 재가입 추진을 자신의 첫 공약으로 약속하고 우리 정부는 탄소 중립을 선언하는 등 전 세계는 현재 지속 가능성이라는 키워드에 주목하며 다양한 방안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ESG 투자 열풍이 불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ESG 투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SG 투자란 환경의 E, 사회 S, 지배구조의 G의 약자를 탄 투자 형태로 기업 경영에 있어 위 세 가지 항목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투자 의사결정 시 기업의 재무적 성과 이외에도 환경, 사회, 지배구조와 같은 비재무적인 성과도 투자 프로세스에 반영하는 거죠. 코로나19 상황을 겪으면서 환경에 초점을 맞춘 ESG 투자가 각광받기는 했지만 ESG는 환경뿐만 아니라 사회 지배구조 등도 고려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ESG를 만족시키는 각각의 조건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E는 기업이 기후변화와 환경 보전에 얼마나 앞장서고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있는가에 대한 평가 지표로 기후변화, 온실가스 배출, 자원고갈, 폐기 및 오염, 산림 파괴 등을 고려합니다. S는 사회공헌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사회에 얼마나 많은 기여와 공헌을 하는지에 대한 평가 지표입니다. 노동환경, 토착사회를 포함한 지역사회, 분쟁지역, 건강 및 안전, 노사관계 및 다양성 등을 고려합니다. 지배구조는 한 기업의 지배구조가 얼마나 투명하고 민주적인지를 평가하는 지표로 경영진 보상, 뇌물 및 부패, 정치적 로비 및 기부 등을 고려합니다. 과거에는 지속 가능성이 경영자의 책임과 같은 윤리적 측면과 당위성 관점에서 강조되었다면 코로나19와 기후위기 상황 이후에는 지속 가능성이 실질적인 수익률로 연결되고 있다는 점에서 ESG 투자 형태는 더욱더 인기 있는 트렌드로 성장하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또한 수익률 관점뿐만 아니라 자신의 신념에 맞는 투자를 하려는 가치 투자자가 증가하면서 ESG 투자가 더욱 확대된 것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전 세계 ESG 투자 규모는 2018년 현재 약 30조 6,830억 달러로 2016년 대비 34.4% 이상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그럼 ESG 투자는 수익률 관점에서 어떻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바로 정부, 기업, 개인으로 이루어지는 선순환 구조 때문인데요. 기업은 필연 정부의 정책과 연결되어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정부의 정책 트렌드이자 세계의 필연적인 흐름인 친환경과 지속 가능성의 흐름을 인지하고 환경 경영을 포함한 ESG 경영을 잘 수행하는 기업은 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선호하는 분위기, 성장에 대한 기대감, 정책 수혜 등으로 실적도 좋아지고 주가도 상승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ESG 투자를 한 투자자의 수익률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의 방향성이 중요한 이유 또한 ESG 투자의 선순환 구조로 설명이 가능하겠네요. 그렇다면 ESG 투자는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을까요? ESG 등급이 높은 기업에게 투자하는 것일 텐데요. ESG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투자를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에 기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투자가 지속가능성과 연결된다는 점이 놀랍지 않으셨나요? 저는 개인이 기업의 투자자가 될 때 그 기업의 움직임을 함께하는 조력자이자 동반자가 된다고 생각해요. 지속가능한 기업에 투자하면서 지속가능한 미래에 동참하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ESG 중 E에 중점을 둔 환경 경영과 기업의 환경 경영 우수 사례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